월요일의 바다에서는 비와 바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일요일 밤부터 월요일 아침 사이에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될 예정인데요. 강한 바람과 함께 파고도 매우 높겠습니다. 항해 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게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음력 시월 이십이일의 바다정보입니다. 동해나 남해안보다 황해가 조차가 더 큰 편인데요. 인천의 고고조는 이십 시 삼십오 분 칠백팔십사 센티미터, 저조와는 육백육십삼 센티미터의 큰 차이를 보이겠습니다. 물결은 동해가 삼 점 사 미터, 황해가 삼 점 일 미터, 남해안 이 점 삼 미터 이내로 높아 주의하셔야겠고요. 수온은 주말보다 조금씩 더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남해안은 이십이 점 구 도로 가장 따뜻하고 황해가 십삼 점 오 도로 가장 차갑겠습니다. 석모수도의 최강 창조류는 십구 시 십육 분에 나타나는데요. 약 삼 노트의 세기로 유향은 동북동입니다. 끝으로 목포항의 항만 해양지수 보시면 초록색의 관심 단계를 보이는데요. 하역 시 큰 어려움 없겠습니다. 다만 먼 바다로 갈수록 파고가 더 높아지니까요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.